뭘 해? 빨리 와. 그러면 일로 와. 따라와.
딩형.
따라 들어와 빨리.
기다려봐. 딩형 아무것도 안 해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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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일어나자.
나이스.
오.
자, 오늘 할 컨텐츠 PUBG에서 미션이 하나 왔습니다. 네, 카톡 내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운영자 성대모사 할게요.
뭘요? 김블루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자, 읽으세요.
와, 대박.
플로님, 루트님 안 할게요.
이분 여성분인데.
<laughs> 아, 순간적으로.
아, 제가 할게요. 아, 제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순간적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 기다리세요. 제가 방송 보러 갑니다.
네.
아, 정말. 아, 플로님.
얼른 배틀그라운드 지도를 펼치세요.
잠깐만, 이거 뭐뭐뭐라고?
밀타파워, 포친키, 쉘터, 밀베, 하이마이트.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인 루트일까?
5개야?
코인당 100만 원이에요.
코인당 100만 원이에요.
아,
아,
그래서
그쵸?
그러면 이번 한 번에 성공하면 300만 원인 거야?
다 성공하면은
그치. 다 성공, 세 번 다 성공해야 되는 거지.
오,
오케이.
오케이.
나.
작전회의 끝. 레디 박어!
오케이.
와, 바뀌었다.
<laughs> 바뀐 포친키 많이 보이시죠?
와, 바뀌었어.
바뀌었네.
보시다시피 많은 건물들이 조금 더 채도가 높아졌고요.
되게
뭐 화면.
뭐 되게 건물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대로네요.
아무튼 포친키 체크한 걸로 합니까 이거? 너무하지? 아이, 너무하지.
이건 좀
요 불가사리 뭐야? 내 앞에 있는 불가사리 동상?
와, 패치.
그 동상을 봐야 돼. 그거 봐야 돼.
우와.
이쁘네.
이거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진짜 그거 닮았다. 그 반지의 제왕의 그거.
<laughs> 맞아, 맞아.
사우론?
어? 님들 밀베 수영장 생겼는데요?
어디?
밀베 수영장이 있어?
여기 원래 이건 거 없었잖아. 뭐냐 이거? 풀장 생겼는데 여기?
아, 그 왕뚜껑?
이제는 뭐 되게 많이 생겼어.
왕뚜껑에 이제 물 찼어 여기.
여기 그리고 나무도 많이 생겼다.
왕뚜껑에. 그치?
맞다, 버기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이제
자, 얼른 가서 보고.
거기 막혔을 텐데?
막혔어.
<laughs>
자, 두 번째 페이지에 돌입했어요. 밀타파워에 도착했고요. 자,
아이고.
와, 메타파워.
보시다시피 많은 것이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바뀌고 있는 거 구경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피 채워야 돼서.
근데 아까 봤던 거 편집하면 어차피 이거 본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그리고 좀 이따가 오실 때 태워주시러 오셔야 돼요.
레알?
짝꿍도 많이 바뀌었네.
선으로 꼬라박고.
근데 우리 더 이상 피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문제인데?
어.
자, 이거는 일단은 우리가 피템이 없었고, 그리고 아, 이거 너무 빡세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건 좀
phase 하나당 하나를 봐야 되니까.
우리 연다랑 또에유는 그 파밍해. 그 우리한테 계속 보급해줘. 뭔지 알지?
음.
그 루트 형이랑 나는 둘이서 돌아다닐게.
아니, 잠깐만.
음.
이게 보니까 그 동선은 녹두 김블루가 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 주변에서 파밍해야 돼.
어.
그치, 그치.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먼저 가서 거기 자리를 사람 있는지 없는지 체크도 하고 거기서 먼저 파밍을 싹 다 해놔야 돼.
우리보다 한 단계 앞서가 있어. 어, 꽤 나아.
아하.
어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자기장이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는 이미 그걸 보고 있고 여유롭게 준비하고 있는 상태여야 되는데 계속 쫓겨다녔어.
아, 한 명 다리.
일단 여러분들 쉘터 저는 안 들어갑니다.
쉘터 내가 한번 봐야겠다.
야, 쉘터 맵으로 봤을
쉘터 근처 파밍 하세요.
아, 근처 파밍?
때 입구가 제대로 나와 있네.
아, 아쉽. 오케이.
이제
어, 그렇네. 아, 입구 방향이 이렇게 표시가 되네.
입구 방향이 딱 이렇게 표시가 됐네.
숲속을 사사치. 뭐 다 똑같을 거 아니야, 벙커는.
나가볼까요?
그죠?
그죠? 다 뭐 연결돼 있으니까요.
이거 B2 뭘까? 그치. 연결돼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이제 벙커라는 느낌이 확 들게 만들어 놨네. 입구도 그렇고.
진짜 벙커다.
아, 오케이. 아이마튼 클리어 들어오셨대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헤이매트로 가요.
아, 자기장 안 바뀌었대.
자기장 안 바뀌었다고?
Phase 2 때 봐야 돼.
아니, 조금 쉬는 시간 좀 가져볼까요? 여기가 그 유명한 엔진의 하우스.
그렇죠.
<laughs>
어서
우리 집.
그쵸?
그죠?
오세요.
이제부터 녹두의 하우스 녹화라고 합시다.
우리 집.
녹화.
자, 다들 모여.
녹화 괜찮네.
여기 지도 앞에 모여. 자, 브리핑 시작한다고.
오케이.
야야.
자, 일단 우리의 위치는 이쪽이야.
어허. 거기 아닌데?
야야.
여기인데?
거기 아닌데?
우리가 갈 위치야.
거긴데?
아, 우리가 포친키 그거 아닌데? 여기인데?
나중에 갈 위치야.
<laughs> 나중에 저길 왜 가?
어차피 밀베 여기로 가야 되는데.
<laughs>
지나가는 길이야.
나중에 여기 와야 되는데?
지나가는
아예 지나가는
아,
길이야.
길이긴 한데.
지나가는 길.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래.
예.
건드리지 마! 나 아이템 없어.
아, 왜 때려?
<laughs> 다 좋은데? 야, 비행기 겁나 열심히 만든 것 같은데 비행기 아무도 이거 말을 안 하네.
비행기가 있어, 어디?
어디 비행기가 있어? 뭐야?
그러네?
바닥만 바라보고 있어서.
비행기가 있네? 뭐야?
오호호.
아, 뭐야, 언제 만들었어?
뭐야? 아니, 이런 거 만들었으면은 나 비행기다라고 딱 좀 표시해주지.
얘기해야지. 여기 사람이 있을 이유가 없거든?
붕대 맛있어? 블루야?
나 붕대 지금 10개째 먹었거든?
나도 좀 먹어도 돼?
<laughs> 형? 자리 바꿔.
여기 한번, 여기 일단 쓸게, 여기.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아니, 저기 있을지 모르잖아.
형, 그냥 붕대 없어?
차를 하나, 거기 차 있었어?
없었어.
연료가 없는데.
에?
가는 중이긴 한데 연료가 곧 있으면
없다고?
봐, 있잖아, 봐,
뭐야?
떨어져.
있잖아.
아,
여기에 사람이 왜 있냐고?
와, 진짜.
김블루 피 괜찮노?
괜찮아.
피는 괜찮은데.
아, 우리 차 연료가 거기까지 못 가는데?
애매하다. 근데 발목 묶였어 거기?
두 대?
두 대? 한 명인가? 총소리 들어보면 한 명이거든?
한 명이 뚫으면 되거든, 네 명 동시에.
아, 근데 저쪽 연료 없다고 계속 해가지고.
지금 에코 드라이빙 중이긴 한데
그러니까 여기 세 명이니까 요까지만 오면은
잠깐만, 아니다.
갈 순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하다.
삼토바이 타고 같이 들이붙으면서 한 명은 포탑 해주면 돼. 뭔지 알지?
너무, 너무, 야, 너무, 야, 야, 이거, 야, 야,
내려, 내려.
그 꼬에유 포탑 해줘.
야, 이거.
포탑 해주기 빨리 뚫어야 돼. 우리 갈 시간 없어.
오케이, 자, 연다. 같이 포탑 준비.
오케이.
하나, 둘, 셋.
탄다 탄다. 포탑을 두 명이나 한다고?
괜찮아, 괜찮아.
당연하지. 혼자서 절대 못해.
오케이.
한 명이서 어떻게 해, 그거? 안 나왔고. 없고. 거기.
뭐야, 얘 어디 갔어?
뭐야, 얘 물 밑으로 땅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낙사 떴다고요?
이 정도면 충분해?
아, 네.
이 정도면 충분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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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고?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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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고맙고?
저희 원래 저격 없으면은 별로 안 어려운데 저격 때문에 좀 어려워져요.
가자. 네, 같이 바꾸자, 바꾸자, 바꾸자.
와, 눈 보인다. 야, 여기서 보인다. 됐다. 보여.
대박. 사우론의 눈 다 확인.
바뀌었다. 그리고 철탑이 찌그러졌어요.
대박.
다 왔다.
너무 이쁘다, 그죠?
다 보인다.
와, 너무 신기해.
자, 밀배 살짝 발 좀 담글게요.
와우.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오!
일단 여기 산으로, 여기, 2번 핑, 2번 핑.
잡았으니까 이제 해야지. 싸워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아, 너무 헷갈려.
좀 차가 온전하다는 게 딱 보일 수 있게끔 약간 그렇게 패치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미션 준 사람 분명히 배그 많이 안 한다. 이거 자기가 못 깬 거 지금 준 거 같은데, 이거.
아니야, 그냥 안 해보고 준 거 같아.
<laughs> 안, 이거 안 해보고
맞아, 그냥 안 해보고.
생각을 안 해보고.
줬지, 이거. 이거 해본 적 없지, 깨본 적 없지.
<laughs> 별로.
내가 봤을 때 배틀그라운드를 잘 못하시는 분 같아.
안 그러면 이렇게 낼 수가 없어.
오, 됐다. 자기장.
자기 좋다. 이거 자기 이쪽으로만 안 튀면 되는데.
어우.
1번 핑 쪽으로만.
아니야, 튀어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밀면 돼, 어차피.
우리 앞으로 자리 먼저 잡는다.
차 안 끌고 가?
차 끌고 와야지.
나 아까워서 먹으면 안 되겠다.
경박사 뜨고
아, 요까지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요. 요 앞에. 이게 안 올라가지.
못 올라갈 것 같더라.
오, 엎어진다. 오유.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바로 위에.
있어.
나비.
멈추고. 천천히 해.
야, 내 텔레파시가 통했나봐. 진짜 저기 있네. 개꿀.
나이스.
이 바깥쪽 다 잡았나?
내 앞에, 내 앞에, 내 발 앞에, 내 발 앞에.
연다 바로 앞에?
일단 다시 다 걱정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짜잔!
아!
와, 술탄이랑 DP로 마무리.
자, 100만원 주세요.
100만원.
100만원 개꿀!
야, 아싸 200만 원 get.
아이고 힘들.
<laughs>
자, 그러면은 마지막 코인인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을 해봐야 될지.
아니지 않아? 그냥
마지막에 기둥 뽑아야지 이거.
기둥 뽑아. 아니, 기둥에.
그렇지, 이번에 뽑아야지.
Not. I'm not.
뭐야! 핵이다!
아!
오!
아, 핵을. 아.
아.
개꿀부터 아쉽지만.
무튼 한 번 성공은
아싸.
GG.
했으니까.
아싸. 아싸.
그렇지, 이거 한 번도 성공 못한 사람 있을걸?
그래, 이거 어려워. 이거 미션 쉬운 게 아니야.
와우. 지금.
아, 마지막 너무 아깝다.